안녕하십니까, 송영환입니다. 지역에 떠도는 말, 말, 말을 본격적으로 까보는 우리 동네 이슈 털기 방송 썰왕썰래 NWS 내외방송과 메타TV 뉴스가 공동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첫 방송 게스트는 권봉수 구리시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저께인가요? 민주당 당원주권 시대 발기인대회에서 광역별 공동위원장 역할을 맡으셨다고.
네, 그렇습니다.
연일 바쁘시네요, 새해 초부터.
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제 구리 시민들에게도 새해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시민 여러분, 2026년이 밝았습니다. 작년 한 해는 비정상 나락으로 떨어졌던 대한민국을 우리 국민들과 시민들의 힘으로 바로잡은 한 해였습니다. 이제 그 기세를 몰아서 2026년은 지극히 정상적인 나라, 지극히 정상적인 구리시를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 시민 모두가 함께 힘을 합해서 나가는 그 길에 저 역시 같이 동참해서 앞장서서 우리 구리시도 정상화될 수 있도록 그런 한 해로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2026년 우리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사업 번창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새해 구리시를 다니다 보니까 권 의원님 새해 인사 현수막이 걸렸던데 거기 슬로건이 진짜 구리시를 위해 뛰겠습니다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네.
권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진짜 구리시는 어떤 모습일까요?
일단 사실은 그 진짜 구리시라는 용어를 만들어내는 이제 연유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요. 차용입니다. 작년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우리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어찌 보면은 상징적 그 슬로건이 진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대자부 하신 겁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된 거냐면, 그야말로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그 헌법적 기반 또는 국민적 여망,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지 않은 비정상의 나라를 이제 제대로 된 정상적인 나라, 그걸 우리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든다라는 슬로건으로 했었고요. 아시겠지만 올해 6월 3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런 마찬가지도 우리 구리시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이지 않은 많은 일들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그것들을 바로잡아서 진짜 대한민국인 나라에서 진짜 구리시를 함께 만들어가자. 그 일에 권봉수가 앞장서서 뛰겠다는 의미로 아마도 진짜 대한민국, 진짜 구리, 이게 대꾸를 이루는 그런 슬로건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그런 뜻이 있었군요.
네.
권 의원님은 구리시의 전반기 의장을 역임하시고 후반기에는 평의원으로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9대 구리시의회를 어떻게 평가하시고 아쉬웠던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평가로 보면 기본적으로 의회의 권한, 의회의 역할 이런 부분들이 법률적으로 개선되었죠. 2022년 초에 개정된 지방자치법에 의거해서 2022년부터 시행된 지방자치법에 의해서 의회가 인사권을 독립했고요. 나름대로 그 전보다 진일보된 의회의 권한이 주어졌고, 그렇게 바뀐 시스템 속에 처음 9대 의회가 들어간 거였고, 전반기 의장으로서 그런 바뀐 시스템을 제대로 정착하는 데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의회 인사권 독립으로 인해서 정책지원관 모집이라든가 등등 내부적인 인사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안정적으로 구현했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는 의회와 집행기관이 비교적 나름대로 독립적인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 이제 그게 9대 의회의 하나 시스템 변화이겠고요. 이제 제가 소속돼 있어서가 아니고 저는 이제 이미 4대, 5대 때 의회를 경험해봤는데 이번에 9대 의회는 저희가 8명으로 늘어난 의원님들의 자질 면에서 비교적 진일보된 그런 의회였다라는 평가를 저는 합니다. 그래서 개별 의원님들이 나름대로 의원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어떤 집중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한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거기에 시스템이 그전에 비해서 정책지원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의회의 역할만 해도 제가 처음 9대 의회에 들어가서 의장일 때 저희 인원이 21명이었는데 지금 30명 가까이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보조하는 시스템도 진일보됐고, 이제 그런 점에서는 어느 의회보다 더 열심히였다. 그리고 의원들의 자질면에 있어서도 결코 뒤지지 않았다는 평가를 하고요. 이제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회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 한계 뭐 이런 것들은 저희 의지만으로 극복되기 어려운 점들이 있었다라는 점, 뭐 그런 것들에 대해 아쉬움은 가집니다.
그 궁극적 한계라는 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저희도 어차피 정당에 소속돼 있는 구성원으로서 그 기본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고 또 집행기관의 장의 소속 정당에 따라서 어떤 대응의 뭐 강도랄까 뭐 이런 태도랄까 이런 것들에서 근원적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 뭐 그런 것들은 단지 우리 구대의회 구리시의회 의원들의 역량이나 자질이나 태도의 문제가 아니고 제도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틀거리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거꾸로 많은 그 노력들을 하고 있어서 진일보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제 미래였고 내일은 과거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의 미래였고 내일의 과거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지난 걸 훑어보면요.
네.
구대의회 마지막 그 시정질문 답변이 12월 달에 있었어요.
네.
이제 본 의원님 질문사항을 쭉 체크하다 보니까 이제 구리시 서울 편입, 그것도 아까 얘기하신 비정상 부류에 드는,
네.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런데 시장님은 답변에서 계속 추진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 답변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나요?
그 시정 질문의 요지는 그런 거였죠. 그러니까 일단 우리 송국장님께서 일단 서울 편입 문제를 제가 아까 진짜 구리시라는 표현을 썼을 때 비정상의 그 한 단면으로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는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그 시정 질문에 대한 보충 질문 답변에 그리고 리뷰할 때도 쭉 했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번에 구리에서 촉발된 뭐 서울 편입, 이제 저는 그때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그 편입이라는 용어는 법적 용어도 아니고 구리시의 입장으로서는 되게 굴욕적인 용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되게 가치 중립적인 용어로 행정구역 개편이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에 대정, 충남 통합이라는 그것도 행정구역 개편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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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규모나 어떤 뭐 추진 주체가 다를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행정구역을 개편하는 뭐 그런 시도의 일환으로 보여지는데 그 되돌아보면 아시겠지만 그게 촉발된 계기가 뭐였냐면 결국 그 당시에 총선 공약, 소위 국민의힘 정당에서 총선 공약으로 김포를 서울 편입하고 광역단체장인 서울시장이 소위 메가시티 개념으로 서울을 확대하는 개념, 거기에 구리시장이었던 백경현 시장이 편승한 거였거든요.
총선 때. 예.
일의 촉발이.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는 그게 시민들의 요구로 그야말로 포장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제가 시정 질문을 지난 12월 달에 했던 핵심은 뭐였냐면 좋단 말입니다. 어떻게 촉발되어져 가지고 그 추진하는 과정이 왜곡되어져서 잘못 포장되어졌을지 몰라도 그걸 또 주장하는 시민들도 있고, 그래서 일단 일련의 행정 절차가 진행되는데, 자, 이제 우리 그 민선 8기 백경현 시장이나 9대 의회 저희들의 임기가 이제 6개월밖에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소위 그 행정구역 개편, 구리를 서울로 편입하겠다는 행정구역 개편을 하기 위해서 시장인 당신이 할 일이 뭐냐가 질문의 핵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행정에서 할 수 있는 일, 구리에서 할 수 있는 일, 예를 들면 편입 계획을 설립하고 그 다음 구리시 의회의 의견을 청취하고 이 단계까지가 구리시에서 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이미 이루어졌거든요.
그 이제 총선 때 그 일부 국민의힘의 전체적인 총선 전략 가운데 하나였던 그때 방식하고 지금 방식하고는 좀 다르죠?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당시에는 국민의힘에서는 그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되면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냥 이제 의원 발의 특별법을 만들어서, 예, 그러니까 의회 국회에서 특별법을 그냥 만들어서 뭐 김포, 서울, 김포, 구리, 하남 정도를 서울에 그냥 편입하는 행정구역 개편법을 만들겠다는 거였는데 무산됐지 않습니까?
Top-down.
총선에서 패배했고요.
그때는 뭐 서울 인접한 지자체들이 우후죽순격으로 다 나섰다가 총선에서 이제 그 민주당이 압승한 다음에 출구 전략을 통해서 다 철수를 했는데 지금 구리만 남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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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셈입니다. 그런 셈입니다.
이제 구리만 계속 추진하겠다는 것은 일부 시민들 물론 자체 조사로 66.7%인지 그 정도 뭐 찬성한다고 그러고, 그런데 60%든 70%든 80%든 구리 시민이 원한다고 편입이 그냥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당연하죠.
예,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고 또 일견 보면 이게 뭐 광역대 뭐 기초지만은 아까 얘기했던 행정구역 개편이니까 그거 뭐 광역대 광역이든 뭐 광역대 뭐 기초든.
네, 네.
그런데 우리가 그 편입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남녀 간에 결혼을 할 때.
음,
그의 비유를 보면 남녀가 연애를 하고 결혼에 골인하기까지는 서로에게 매력을 느껴서 끌리고 서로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양가 집안에서도 반대가 없고 그러면 빨리 순탄하게 갈 거 아니에요.
네네.
반대로 한 사람은 싫다는데 한 사람이 계속 스토킹하듯 막 따라다니고 이런 결혼이 될까? 근데 지금 그 구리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울 편입을 원하는 시민들이 있는데 그건 일정한 서울 편입이 되면 돌아올 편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겠죠?
그렇죠.
교통이나 뭐 부동산 가치 이런 거?
일단 지금 국장님이 서울 편입 문제를 그 결혼에 비유하는데 이제 그 비유를 듣고 생각하는 게 이제 결혼하고는 조금 다른데 비유하자면 쉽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양자 문제일 것 같아요.
양자.
예, 그러니까 어떤 두 집안이 있는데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이 집안의 친자로 있던 자식을 저 집안의 양자로 들여야 돼요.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에 소속돼 있는 친자인 구리시를 서울시에 지금 양자로 들여야 되는데 아까 국장님 그 표현대로 하시자면은 그러면 사실은 이 양자로 가고 안 가고 하는 사람의 물론 의지도 중요하지만 통상적으로 더 법률적으로 중요한 건 양자로 보내겠다고 하는 원래 친아버지와 양자로 받겠다고 한 양아버지의 의지가 중요한 거죠.
양가.
그러면 지금 실제 이 문제가 그렇습니다. 구리시는 아들이 친아버지하고 살기가 좀 싫다. 그러니까 나 저 집안으로 양자 들여줘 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친아버지가 동의를 해서 내 호적을 지금 물론 이제 호적이 없어지고 가족관계부로 바뀌었지만 저쪽으로 그 법률적 양자관계로 저쪽으로 보내겠다라고 해야 되고 반대로 그쪽 서울시에서는 어이 저 행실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저 아들을 우리 집안으로 드릴래라고 허락을 해줘야 이루어지는 일이거든요. 지금 딱 얘기하자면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문제는 이쪽 집안에서 저쪽 집안으로 가려고 하는 양자의 입장은 그냥 의사표현 정도고 이후에 무슨 행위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려면 양가 집안의 어른들이 만나서 그냥 우리 저 쉽게 편하게 내 호적에서 파서 저쪽으로 보낼게요. 그러면 저쪽에서는 받을게요 해서 법률적 판단까지를 받아봐야 가능한 일이다라고 이제 비유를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적합할 것 같고요.
아니 근데 거기는 아들들이 많잖아요. 양자들이 이유가 없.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겁니다. 일단 받을 집안에서 사실은 별로 받을 이유가 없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받을 집안에서 받고 싶어도 친아버지가 흔쾌한 마음으로 보내줘야 이게 가지는 일인데 하는 짓이 아들의 하는 짓이 전혀 흔쾌하게 보내주지 않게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시정질문에서 지적을 했었고, 그러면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양자로 가겠다고 하는 구리시에서 할 수 있는 행정행위는, 프로세스상 행정행위는 아까 말한 대로 계획 세우고 실태조사서 만들어서 그걸 의회에 제출해서 의회 의견을 청취해서 그렇게 된 서류를 친아버지하고 양아버지 될 사람한테 보내는 겁니다. 저를 이쪽 집안에서 이쪽 집안으로 좀 어떻게 움직여 주십시오. 그러면 경기도와 서울시의 경기도지사와 서울시장이 아, 구리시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겠다고 하니 이 부분을 절차를 진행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때 첫 절차가 각각의 의회의 의견 청취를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백 시장께 질문한 거는 이제 잘하셨다, 좋아. 정치적으로 부한해동하고 그런 비판 같은 거 다 이제 다 논외로 하고 시민들의 의견이 69%, 67%가 뭐 하는 거 좋단 말입니다. 그래서 했다. 그래서 심지어 의회에서도 예산까지 허락을 해가지고 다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의견 청취 끝나고 나면 당신 할 일이 뭐가 있는데 이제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민들께도 그런 사실을 얘기해라. 이제 잘했다. 우리가 2년 동안 1년 10개월 동안 해가지고 요 절차까지를 했으니 이후에는 서울시와 경기도가 나름대로 각각의 의회에서 의견을 받아서 그 의견 받아가지고 그걸 다시 행안부로 법을 개정해 주십시오라고 요구를 하는 거고, 그걸 행안부가 받아서 법을 개정을 해야 1년의 이후의 절차가 진행된다는 걸 시민들에게 이제 알려라. 그리고 이제 구리시가 할 일은 별로 없다. 심지어 우리 구리 시민들도 그렇게 요구해서 양자 가겠다는 의사표명을 했으니까 이후에, 그래서 제가 그날 시정질문 답변에서 그랬죠. 이제 그동안 고생하셨던 분들께 자 가서 경기도 의원님들 설득하시고 서울시 의원님들한테 가가지고 우리 양자로 받아달라고 설득하시고 그 일을 해야 될 일이지 시민들하고 할 일은 별로 없다. 이 부분을 시장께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서울시의회에서는 아직 의견이 없죠?
아니, 의견이 아니고 아직 구리시에서 지금 아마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도 현 시점에서 확인 안 됩니다.
개별적으로 접촉하고 의견은 들어봤다는 말씀을 하시던데.
몇 분이나 만나봤는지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사실은 오기 전에 제가 게을러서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의회 의견 청취 이후에 그 의견 청취를 첨부해서 우리 그 행정구역 개편과 관련된 서울시 편입과 관련된 문제를 경기도와 서울시로 보냈는지 여부를 제가 확인을 안 하고 왔는데요. 만약에 보냈다면 이제 그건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가 의회에 각각의 의회에 언제 의견 청취를 요구하라는 뭐 시한 규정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선거 앞두고 있는데 그 두 분의 광역자치단체장이 그 쓸데없는 거 가지고 각각의 의회에다가 의견 청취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심지어 올해 상반기에 경기도의회나 서울시의회나 구리시의회나 추경을 위한 의회 한 번쯤 열리고 나면 이제 지방선거 국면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지방선거 끝나고 다시 새롭게 된 서울시장과 새롭게 된 또는 경기도지사가 기히 받았던 그 구리시의 서울 편입 요구안에 대해서 서류 다시 들춰보고 의회에 이게 의견 청취를 받을 건지 아니면 휴지 통해 버릴 건지 그것조차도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 서울시에서 구리시에 특별히 매력을 느끼고 편입했을 때 편입의 필요성을 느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김포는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김포는 있어 보입니다. 예를 들면 김포 같은 경우는 서울시 입장에서 대표적으로 쓰레기 매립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쓰레기 문제와 관련해서 김포에 넓은 땅이 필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전에 오세훈 시장이 어디선가 인터뷰할 때도 뭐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많은 학자들 얘기가 이게 이제 현재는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이 바다에 연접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서울과 바다를 연접시킨다는 뭐 그런 상징적 의미, 그래서 그 도시 발전과 관련해서도 그런 필요성은 나름대로 김포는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네, 서울시에서도 뭐 그런, 제가 서울시장이면 그런 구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시에서도.
김포를 서울로 편입시켜서 쓰레기 문제 해결하고 넓은 여하튼 지금 땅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에 뭔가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또 김포를 통해서 이제 서울이 항구가 되는 거죠. 항구를 가진 도시가 될 수 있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한번 그 뭐 구상을 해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공항과 항구를 같이 가진 도시로서.
네. 네, 네, 네. 네.
그렇다면 아직 그 서울시에서 필요성을 못 느낀다면 서울시가 시의회에서도 그게 뭐 찬성을 할지 못할지 그걸 담보도 못하겠네요.
아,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뭐, 그쵸. 이제 그 의견 청취 아니기 때문에 뭐 찬성한다, 반대한다가 아니고, 이제 뭐 이렇게 그 애둘러서 얘기를 하는데, 서울시의원들 입장에서 글쎄, 구리를 받아들여서 무슨 이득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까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예. 확실한 한 가지는 이제 민선 8기 동안에는 거의 불가능한 정책이 되고 말았다.
그래 보입니다.
네.
현실적으로요.